네, 안녕하세요. 사경인입니다. 본업은 회계사고요. 좀 특이하게 강의를 했습니다. 여의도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주식 투자할 때 재무제표를 어떻게 봐야 될지, 그다음에 주식의 적정 가치라는 것들을 어떻게 평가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강의를 오랫동안 해왔고, 그러다가 이제 4년 전에는 제주도로 내려와 가지고 지금 현재는 사실 이제 두 아이의 아빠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관심 갖는 게 그 아이들 경제 교육을 어떻게 시킬까입니다. 되게 중요한 교육인데 그걸 어떻게 시킬까? 요 관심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많이 관심을 갖는 건 인공지능. 이건 특히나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되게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사실 원래 제가 관심을 갖는 건 아이들 경제교육을 시켜야겠다는 아니었고요. 원래는 사실 제가 이제 모니터 옆에다 옛날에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붙여놓은 게 있는데, 제가 뭔가 생각할 거리나 질문거리가 있으면 거기다 붙여놓는 습관이 있는데, 거기다가 어떻게 하면 두 아이가 자기 인생의 온전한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판검사, 의사, 회계사가 됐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첫 번째 목표가 아이들이 자기 인생의 온전한 주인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그걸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사실 돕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아빠가 가르쳐 주면 그것부터가 이미 자기가 주인이 아닌 거기 때문에 아빠가 가르쳐 준 대로 사는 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는 간접적으로 도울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돕지 어떻게 돕지 하다가, 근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못 사는 느낌을 지금 보면 과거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랬던 이유가 뭐냐라고 되새겨 보면 사실은 이렇게 경제적으로 제가 자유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내 인생의 핸들을 남한테 이렇게 줬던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 인생의 진짜 주인으로 살아가려면 첫 번째 해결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경제적인 부분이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경제적인 교육은 내가 해주면 나중에 아이가 자기가 원하는 꿈이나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그 부분을 찾아가는데 경제적 지식들이 도움이 될 것 같다 해서 그것들이 필요해서 아이들한테 해줘야겠다. 사실은 제일 좋은 건 학원 같은 데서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주도 시골에도 아이들 학원을 보내려고 하면 별의별 학원이 다 있어요. 다 있는데, 근데 이 경제교육을 시켜주는 데는 없더라고요. 학원에서 시켜주지도 않고 학교에서 시켜주지도 않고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시켜주는 수밖에 없겠구나. 집에서 시켜야겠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지, 그래서 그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어떻게 교육을 하고 계세요? 경제 교육에 관해서.
제가 그 질문 많이 받거든요. 실제로 강의 같은 데 갔을 때 회계사님은 아이들 교육 어떻게 시키세요? 라고 했을 때 의뢰의 아이들 투자를 어떻게 가르치냐, 주식 투자하는 방법을 아이한테 어떻게 가르치셨어요? 사실은 저는 아이한테 투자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가르치고 싶은 건 그 사람들이 자본주의를 잘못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자본주의를 저는 가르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주의를 사람들은 아, 내가 돈이 있으면 일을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내가 돈이 있으면 투자를 통해서 배당을 받을 수도 있고 건물을 사서 임대료를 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 자본주의라는 건 돈이 있으면 일을 안 해도 되는 주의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자본주의가 그 반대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돈이 있으면 일을 안 해도 된다가 아니라 돈이 없어도 내가 꿈이 있으면 그 꿈을 펼칠 수 있다는 게 저는 자본주의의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쪽만 생각하시는데 투자를 받는 쪽이 진짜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고 싶은 자본주의는 네가 진짜 해보고 싶은 꿈이 있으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는 네 꿈을 사람들의 투자를 받아서 사람들의 응원을 받아가지고 네가 그 꿈을 펼쳐볼 수 있어. 일론 머스크 말도 안 되는 꿈을 꿨잖아요. 화성에 가서 살아보고 싶다는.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꿈인데 자본주의에서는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길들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우리 아이들한테 그 투자를 가르치려고 그랬어요. 유명한 얘기가 버핏이 자기가 11살에 처음으로 주식을 사고 주식 투자를 시작했는데 그게 후회가 된다. 더 일찍 했어야 된다. 그래서 저도 그래, 내가 버핏은 못했지만 우리 아들을 버핏처럼 키워볼까 해가지고 버핏보다 최소한 너는 더 빨리 시작해봐라 해서 아이가 요 저금통에 돈이 있더라고요. 친척들이 세뱃돈 주고 한 걸 모아놨길래, 야, 그 돈을 그렇게 저금통에만 그대로 두지 말고 이걸 투자를 해가지고 더 많이 불릴 수가 있다. 물론 잘못된 투자를 하면 그 돈을 잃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막 설명을 해줬더니 갑자기 아이가 끝에 그 잃을 수도 있다에 꽂혀가지고 그럼 나 안 하겠다고. 근데 나중에 제가 봤더니 그게 되게 잘못된 접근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돈을 벌어야겠다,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동기부여를 해야 되는데 아이한테는 그게 안 되는 게, 저금통에 친척들이 준 세뱃돈을 차곡차곡 모아는 놨지만 그 돈을 가지고 뭘 해본 적은 없거든요. 내가 원하는 걸 사본다거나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본다거나 막 그렇게 써봤으면, 아, 이게 돈이 있으면 이런 것도 더 해볼 수 있겠구나 해서 더 많이 있으면 좋겠다, 더 벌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텐데, 그래서 이건 절대 손대면 안 돼, 이건 내 거야 라고 하고 있는 아이한테 돈을 잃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잃기 싫다는 회피 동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걸 뭐 더 늘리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내 돈을 잃고 싶진 않아, 이건 내 거야. 잃지 않으려면 뭘 해야 돼? 아, 투자를 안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제가 자극을 해버려가지고 이게 되게 잘못된 접근이었구나 해서 나중에 여러 가지 이제 공부를 했어요. 제가 이제 먼저 공부를 했던 게, 예를 들어서 부자들이 어떻게 아이들한테, 자기 자식들한테 경제교육을 시키는지, 아니면 유대인들이 어떻게 아이들한테 돈에 대한 개념을 잡아주고 경제교육들을 하는지, 무슨 유전자의 문제가 아니라 교육의 문제구나.
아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아이한테 네가 부자가 되면 좋아가 아니라 아이한테 네가 돈이 많이 생기면 너는 뭘 해보고 싶니? 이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아, 내가 돈이 많이 있으면 뭘 해봐야 될지, 뭘 하고 싶은지 요게 있어야지 그 다음에 아, 그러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해보고 이런 공부를 해야겠구나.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나올 수 있는데 저희 아이한테도 제가 사실은 처음 했던 게 그거였거든요. 너 돈 생기면 뭘 하고 싶어? 그러니까 아이는 의외의 대답들을 하더라고요. 사실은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것들을 답하기도 했고요. 사실 아빠를 돕고 싶다는 답도 있었고, 또 돈이 많으면 후원을 하고 싶다, 기부를 하고 싶다 이런 답도 나와가지고 제가 되게 놀래고 막 이랬는데, 그런 질문들을 해봤을 때 그 목표를 가지고 그 뒤에 그러면 그 돈을 어떻게 벌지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데, 역으로 아이가 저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아빠는 돈이 생기면 뭘 하고 싶어? 근데 부모는 그 생각을 해봤나? 우리는 진짜로 내가 돈이 생기면 뭘 하고 싶은지, 돈이 생기면 뭘 하고 싶은 게 있는 게 아니라 돈이 생기면 하기 싫은 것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생기면 이걸 해보고 싶다가 아니라 돈이 생기면 때려쳐야지, 은퇴해야지, 드디어 내가 이걸 안 해도 되는구나. 돈이 생기면 이걸 안 하겠다는 있지만 내가 돈이 생기면 나는 요걸 한번 해보고 싶어, 화성에 가고 싶어가 꿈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아까 우리 아이가 말했던 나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후원을 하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그냥 경제적 자유가 그냥 뭘 안 해도 되는 거야. 이제 경제적 자유를 얻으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방향이 좀 잘못됐다고 보거든요. 부모님들의 목표가 조금 옮겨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 대부분 시야가 어디에 있냐면 직업에 있거든요. 아이를 볼 때. 그러니까 아이가 뭔가 좋아하는 게 생기면 직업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축구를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하셨던 말씀이 딱 첫 마디가 그래서 취미로만 해라. 그러니까 그 운동선수가 된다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 운동선수에 포커싱을 하셔가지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 저희 아이가 어떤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저는 저희 아이가 자기 비즈니스를 했으면 좋겠어요. 누구든지 자기 꿈이 있으면 투자를 받아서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자본주의의 진짜 장점이기 때문에, 아, 내가 축구가 좋아서 마음껏 축구를 해봤는데 축구화 신발끈이 풀리는데 혼자 잘 못 묶어요, 아직. 아니면 주변에 어른이 없으면 결국 그 풀린 축구화 신고 뛰다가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 이게 신발끈이 안 풀리는 축구화가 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게 비즈니스 아이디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축구 선수가 설사 못 되더라도 비즈니스 관점에서 보면 축구라는 게 마음껏 빠져볼 대상. 그러니까 아이가 그걸 자기가 좋아하는 걸 마음껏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부모가 눈높이를 직업에 두지 말고 비즈니스, 자본주의 장점이 진짜 발휘되는 건 비즈니스니까 사업에다 두고 아이를 조금 바라보는 그런 관점의 변화 같은 것들이 조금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걸 응원하고 싶었는데 아이가 뭘 좋아하냐 봤더니 게임만 좋아해요. 그러니까 야, 그건 못하게 하고 싶은 거죠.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꾸 응원을 해줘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응원을 받으니까 그 뒤로는 아이가 어떻게 됐냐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 자꾸 얘기하더라고요. 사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건요, 다 비즈니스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아이들이 빠져들고 몰입한다는 건 그만큼 그게 큰 비즈니스라는 거거든요. 부모님들 막 우리 아이는, 우리 딸은 막 연예인만 쫓아다녀라고 하는데 사실 엔터테인먼트 업을 생각해 보면 또 엄청난 비즈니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게임을 좋아하니까 한번 해봐라 였고, 대신에 어떤 차원에서 이제 아이한테 제시를 해봤냐면 게임을 이렇게 소비자로서만 접근하지 말고 비즈니스 생산자로 너 네가 원하는 게임을 만들어 보는 건 어때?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거 말고 게임을 만들어 볼 수도 있다. 그랬더니 아이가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게임을 만들 수 있다고? 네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그 게임을 네 친구들이 플레이하게 할 수도 있고, 그걸 나중에 네가 뭐 만들어 가지고 좋은 게임이면 팔 수도 있고 가능해. 그랬더니 자기 해보고 싶다고. 어떻게 할 수 있냐고. 근데 만약에 내가 직업에다가 초점을 맞추면, 아까 말씀드린 부모들이 직업에 초점을 맞추면 자꾸 어떤 식의 제안을 하냐면 너 코딩 배워볼래? 그러니까 요새 이 프로그램이라는 직업이 유망하고 그걸 하려면 코딩을 다 알아야 된다고 하더라. 몇 년 전부터 코딩 엄청 유행해가지고 코딩 배워볼래? 제가 만약 아이한테 코딩 배워볼래? 라고 했으면 아이가 오! 했을 것 같지 않아요. 사실 아이 방과후 수업에 코딩도 있었는데 아이가 그 수업을 듣고 싶다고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코딩 배워볼래가 아니라 네가 원하는 게임을 만들어볼래 라고 했더니 아이가 너무 신나게 빠져들었던 거고, 요 경험이 쌓이면 나중에는 진짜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마음껏 도전해보고 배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경제를 위해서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으신 부분도 있을까요?
사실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제 제 인생의 미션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 우리 아이가 저한테 아빠는 그러면 돈이 많이 생기면 하고 싶은 게 뭐야? 그럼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는 그런 제대로 된 경제교육을 할 수 있는 학교를 세우고 싶어요. 정말 아이들이 자기가 관심 있고 꿈을 가지는 분야에 대해서 마음껏 도전해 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학교나 교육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고, 그 아이들을 위한 크라우드 펀딩이 생겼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본주의라는 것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원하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걸 투자를 통해 가지고 내 꿈을 실현해 볼 수 있다는 건데, 그 투자라는 형태도 많이 바뀌고 있고 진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그 투자의 형태가 주식이나 채권 같은 그런 형태였다면 지금은 이제 소비자로부터 투자를 받는 게 사실은 크라우드 펀딩이어서, 사실 제가 이제 저희 큰아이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큰아이한테 보드게임을 되게 좋아하는데 아까 게임 만들어 보듯이 너 보드게임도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아빠랑 만들어가지고 같이 이거 출시해 볼까? 그래서 보드게임, 네가 만든 보드게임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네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네가 만든 게임을 해볼 수 있어. 그러니까 또 아이가 눈이 반짝반짝 또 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만들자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거에 꼭 상업적으로 성공을 하지 않더라도 아이의 꿈에 응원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제가 보기에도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하고 상상이 많아가지고 그림책을 혼자 만들어 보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 그림책을 혼자 만들어 보고 끝날 게 아니라 자기가 그린 그림이 실제로 책이라는 형태로 인쇄가 돼서 나오는 경험을 해보면 이건 정말 아이들한테 큰 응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뭔가, 아, 나는 이런 걸 만들어 보고 싶어, 이런 걸 해보고 싶어 했을 때 그것들을 주변의 어른들이 좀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크라우드펀딩 사이트 같은 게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자신감을 더 가지고 많은 도전을 할 수 있고, 그런 도전들이 뻗쳐나가면 저는 지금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조금 갇혀있는 상태인데 거기에 활로가 뚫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서비스나 그런 교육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미래가 충분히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보고 싶은 아이디어들이 막 생겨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 콘텐츠를 통해서 아이한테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지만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한 이유들도 조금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이유들이 있고, 이런 이런 연구들이 있고, 이런 이런 콘텐츠들이 있습니다. 그 과정을 보시면 많은 좀 참고가 되지 않을까, 내 가이드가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적인 경제 이야기라고 사경이라고 저희가
<laughs> 아, 이거 오타가 아니구나.
네.
<laughs>
직접 이제 회계사님이 같이 하는 걸 보여주면 더 부모님들이 보고 실천하기 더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에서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우리 아들 데리고 해보려고 했거든요.
컨텐츠. 네. 네.
처음에 둘이 하려고 하다, 야, 그러면 너 이거 그냥 너랑 나랑 둘이 할 게 아니라 같이 한번 혹시 나중에 유튜브를 한번 찍어볼래? 제가 작년에 아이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그래도 재밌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 진짜요? 출연도. 투자가 갑자기 왜 하고 싶어졌어요?
제가 하고 싶은 그 10가지를 하려면 돈이 더 필요한 걸 알았거든요.
그
그래서 돈을 더 불리려고 투자를 하려고 했어요.
10가지가 뭐가 있어요?
월드컵 보기, 기부하기, 원하는 보드게임 사기, 그 세 가지 기억나요.
이렇게 해서 자기 꿈을 적고 얼마나 필요한지 조사를 하고, 그러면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할지, 그 마련해 가는 과정들, 그 돈을 어린아이가 돈을 어떻게 마련하냐라고 하는데 그 과정들을 쫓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울 수가 있고.
아드님도 출연하는 걸 동의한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요거 코너를 더 <laughs> 극대화시켜보겠습니다.
너 이거 해리포터 안경 하나 쓰고. <laughs>